마르코가 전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기입니다. 아침이 되자 수석 사제들은 곧바로 원로들과 율법학자들, 곧 온 최고의회와 의논한 끝에 예수님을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겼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었다.
당신이 유다인들의 임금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
그러자 수석 사제들이 여러 가지로 예수님을 고소하였다. 빌라도가 다시 예수님께 물었다.
당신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소. 보시오, 저들이 당신을 갖가지로 고소하고 있지 않소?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상하게 여겼다. 빌라도는 축제 때마다 사람들이 요구하는 죄수 하나를 풀어주곤 하였다. 마침 바랍바라고 하는 사람이 반란 때 살인을 저지른 반란군들과 함께 감옥에 있었다. 그래서 군중들은 올라가 자신들에게 해오던 대로 해달라고 요청하기 시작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물었다.
유다인들의 임금을 풀어주기를 바라는 것이요?
빌라도는 수석 사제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 자기에게 넘겼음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수석 사제들은 군중을 부추겨 그분이 아니라 바랍바를 풀어달라고 청하게 하였다. 빌라도가 다시 군중에게 물었다.
그러면 여러분은 유다인들의 임금이라고 부르는 이 사람은 어떻게 하기를 바라는 것이요?
그러자 군중들은 거듭 소리질렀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에게 물었다.
도대체 그가 무슨 나쁜 짓을 하였단 말이오?
군중은 더욱 큰 소리로 외쳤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리하여 빌라도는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바랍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게 한 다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주었다. 군사들은 예수님의 뜰 안으로 끌고 갔다. 그곳은 총독 관저였다. 그들은 온 부대를 집합시킨 다음 그분께 자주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머리에 씌우고서는 이렇게 말하며 인사하기 시작하였다.
유다인들의 임금님 만세.
또 갈대로 그분의 머리를 때리고 침을 뱉고서는 무릎을 꿇고 엎드려 예수님께 절하였다. 그렇게 예수님을 조롱하고 나서 자주색 옷을 벗기고 그분의 겉옷을 입혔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러 끌고 나갔다. 그들은 지나가는 어떤 사람에게 강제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하였다. 그는 키레네 사람 시몬으로서 알렉산드로스와 루포스의 아버지였는데 시골에서 올라오는 길이었다. 그들은 예수님을 골고타라는 곳으로 데리고 갔다. 이는 번역하면 해골터라는 뜻이다. 그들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건넸지만 그분께서는 받지 않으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러고 나서 그분의 겉옷을 나누어 가졌는데 누가 무엇을 차지할지 제비를 뽑아 결정하였다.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때는 아침 9시였다. 그분의 죄명패에는 유다인들의 임금이라고 쓰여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강도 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하나는 오른쪽에 다른 하나는 왼쪽에 못 박았다. 지나가는 자들이 머리를 흔들며 그분을 이렇게 모독하였다.
저런, 성전을 허물고 사흘 안에 다시 짓겠다더니 십자가에서 내려와 너 자신이나 구해보아라.
수석 사제들도 이런 식으로 율법 학자들과 함께 조롱하며 서로 말하였다.
다른 이들은 구원하였으면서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군. 우리가 보고 믿게 이스라엘 임금 메시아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그분께 비아냥거렸다. 낮 12시가 되자 어둠이 온 땅에 덮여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타니.
이는 번역하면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곁에 서 있던 자들 가운데 몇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였다.
저것 봐, 엘리야를 부르네.
그러자 어떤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을 신 포도주에 적신 다음 갈대에 꽂아 예수님께 마시라고 갖다 대며 말하였다.
자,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봅시다.
예수님께서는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때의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갈래로 찢어졌다. 그리고 예수님을 마주보고 서 있던 백인 대장이 그분께서 그렇게 숨을 거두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참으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드님이셨다.
여자들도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들 가운데에는 마리아 막달레나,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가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에 계실 때에 그분을 따르며 시중들던 여자들이었다. 그 밖에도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다른 여자들도 많이 있었다. 이미 저녁 때가 되어 있었다. 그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었으므로 아리마태아 출신 요셉이 빌라도에게 당당히 들어가 예수님의 시신을 내려달라고 청하였다. 그는 명망 있는 의회 의원으로서 하느님의 나라를 열심히 기다리던 사람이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벌써 돌아가셨을까 의아하게 생각하여 백인 대장을 불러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오래 되었느냐고 물었다. 빌라도는 백인 대장에게 알아보고 나서 요셉에게 시신을 내주었다. 요셉은 아마포를 사가지고 와서 그분의 시신을 내려 아마포로 싼 다음 바위를 깎아 만든 무덤에 모시고 무덤 입구에 돌을 굴려 막아놓았다. 마리아 막달레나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분을 어디에 모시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방송미사에서는 수난기를 짧은 독서로 하였습니다. 오늘 수난기 보면 빌라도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10절 보면 빌라도는 수석 사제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 자기에게 넘겨졌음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빌라도는 최고 권력자잖아요. 그 지역에 사람을 풀어주고 잡고 하는 권한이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처음 신문할 때 진리가 무엇이냐고 묻기도 합니다. 그런데 더 이상 자기가 가진 권력 때문에, 지금 누리고 있는 안락함 때문에 진리를 앞에 두고도 진리를 외면합니다. 그리고 또 양심이 있었기 때문에, 또 분별력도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시기하여, 예수님이 붙잡힌 것은 시기심입니다. 사람들의 시기심이, 이게 시기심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몰라요. 죄책감도 느끼지 못하게 해버리니까. 분명히 성서는 빌라도는 수석 사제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 자기에게 넘겨졌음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그리고 군중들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달려듭니다. 오늘 예루살렘 입성을 기념하는 날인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들어올 때 어떻게 행동했나요? 거의 BTS 이상 가는 인기였죠. 예, 아이돌이라는 단어가 우상이라는 뜻입니다. 예, 이돌룸에서, 라틴말 이돌룸에서 아이돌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난리가 났죠. 심지어 뭐 자기 옷까지 벗어가지고 예수님이 흙 묻을까 봐서 그 당나귀를 타고 들어가는데 당나귀 흙 묻을까 봐서 자기 옷을 벗어서 깔고 환호하고 난리가 났어요. 왜? 이분이 이제 예루살렘 입성한다는 왕으로 선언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경제적인 메시아, 이제 우리 잘 살게 됐다, 아프지 않게 됐다, 좋은 일만 있을 것이다, 꽃길만 걷게 됐다. 그러니까 꽃을 뿌립니다. 이제 꽃길만 걸으라고. 이제 왕이 우리에게 나타났으니까. 그런데 쉽게 붙잡히네. 때리면 또 맞네. 이 배신감 느껴져서 이제 군중들도 뭐야, 우리 왕이 왜 이래? 뭐 이런 왕이 다 있어. 이렇게 허약한 왕이 있었단 말이야 라고 배신감을 느낍니다. 분명히 이 양반이 로마 압제를 벗어나게 해주고 정치적인 메시아죠. 우리를 잘 살게 해줘야 되고 경제적인 메시아죠. 아프지 않게 해줘야 되고 의사 메시아죠.
근데 허약하게 매를 맞네, 당하네, 붙잡히네. 우리를 그동안 속였단 말이야. 우리가 지금 이 허약한 사람을 왕으로 세상에 착각했단 말이야. 우리가 그렇게 희망을 걸었단 말이야. 이런 인간이 다 있어 하고 이제 분노를 이 찬양했던 그 마음이 배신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달려듭니다. 빌라도는 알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시기심과 욕망에서 비롯됐다는 것을. 그런데 문제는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라는 군중을 향해서 뭐라고 나옵니까? 15절. 그리하여 빌라도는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바랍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게 합니다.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이게 이제 근본적인 인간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해야 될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사람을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나의 안락을 위해서, 나의 현재의 안락을 위해서 두려워해야 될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리를 외면하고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이게 인본주의, 휴머니즘입니다. 인간을 중심에 두는 것, 내 만족을 중심에 두는 것. 그래서 결국은 빌라도는 만물을 창조하신 진리 자체이신 분을 채찍질을 하게 하고, 모든 권력자니까 이 양반이 빌라도는 당신이 풀어줄 수도 있는 권한을, 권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정리할 수 있어요. 하지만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진실을 외면합니다. 신앙생활의 근본적인 문제, 예수님께서 사탄아 물러가라 베드로한테 그랬죠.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이게 근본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분별을 할 때 또 영성생활을 할 때 정말 많이 묵상해야 될 말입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이 사람은 자기 중심으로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하느님이 어떤 일을 하실까? 하느님 뜻을 헤아리기보다 자기 만족. 그러니까 베드로마저도 예수님께로부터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여러분들은, 우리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합니다. 어떤 메시아를 원하십니까? 경제적인 메시아를 원하십니까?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하십니까? 의사 메시아를 원하십니까? 자, 여러분은 나는 과연 어떤 메시아를 원하시는가? 어떤 메시아를 원하고 있는가? 나는 진정, 나는 신앙생활을 내 만족을 위해 추구하는 건가? 나는 내 신앙생활의 기준은 나인가 하느님인가? 나는 어떤 메시아? 내가 원하는 메시아는 구원의 메시아입니다. 내 죄를 없애주시는 메시아, 나를 용서해 주시는 메시아, 나를 친구처럼 불러주시는 메시아, 사랑 자체이신 메시아. 나는 그분을 원합니다. 사랑의 하느님을 원합니다. 그래서 그 메시아를 온전히 바라보고 그 메시아를 사랑하고 그 메시아와 함께 하려면 분명히 우리가 지켜야 될 룰이 있습니다. 그것은 일독서에서 지시를 합니다. 주 하느님께서 내 길을 열어주시니 나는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는다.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지만 이제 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이것은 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는 이제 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나라고 생각하고 봅시다. 주 하느님께서 내 귀를 열어주시니 나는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았다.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 뜯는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고. 여기서 매질하는 자들을 누구겠습니까? 나에게 모욕을 주고 나를 비방하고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을 총칭한 것 아니겠습니까? 수염을 잡아뜯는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다. 얼굴이니까 모욕을 상징하죠. 얼굴에 공격을 가하는 것이니까 웬만하면 수염을 안 기르려고 생각합니다. 수염을 잡아 뜯을까 봐서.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돌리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러니까 내가 어떤 모욕을 당하고 오해를 받고 할 때 그냥 변명하지도 않았다. 그냥 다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 하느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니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양심이 깨끗한 사람은 모욕을 버틸 수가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이것이 내 운명입니다. 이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나에 관한 이야기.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을 구원의 메시아로 따르는, 우리는 경제적인 메시아, 정치적인 메시아, 의사 메시아가 아닌 구원의 메시아를 따르는 우리는 우리의 운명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바로 이겁니다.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버리고 나를 버리고 내 인격, 내 권리, 내 만족, 내 안락, 이것을 내려놓고 자기 자신을 버리고, 이 말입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제 십자가라는 것은 각자 우리가 마셔야 되는, 져야 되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모든 인간에게 고유의 사랑과 하나 되기 위해서. 그래서 고통이 신비입니다. 우리에게는 사랑의 신비입니다. 예수님께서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타니 합니다. 하느님 하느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오늘 화답송입니다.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마지막 숨을 거두시면서 하신 말씀, 철저하게 철저하게 버림받았고 철저하게 고통을 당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내 메시아로 고백하는 사람으로서 다른 것 기대하지 맙시다. 그냥 저도 이런 유혹 많이 받습니다. 사제가 되고 나서 신학생 때는 주님, 저는 당신을 위해서 제 목숨을 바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제 주인으로 섬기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신학생 때 서품 받을 때 땅바닥에 엎드리면서 주님, 저는 겸손하게 살겠습니다. 얼마나 강하게 고백했겠습니까? 그런데 이 안락이라는 게 무서워요. 사제관에서 사는 삶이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한 달, 두 달, 6개월, 1년, 2년, 3년 이렇게 점점 점점 모든 게 갖추어진 것에 살다 보면 더 갖춰지기를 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내 신앙은 살아있는 것이 아닌 말빨만 넣는, 그냥 말빨만 넣는 그런 신앙, 뜨거움이 없는 그냥 관리자, 어느새 경영하는 사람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발버둥 쳐야 됩니다. 안락으로부터의 탈출. 우리는 늘 탈출기, 창조가 되었으면 그 다음에 바로 탈출기예요. 탈출해야 됩니다. 이것이 돼야지만이 사랑이 보이고 사랑을 만나고 사랑과 하나가 됩니다. 예수님이 내 연인이라면, 진짜 예수님을 내 연인이라고 생각한다면, 내 사랑이라고 생각한다면, 연인이 고통을 당하면 그 사랑하는 사람도 같이 고통을 당하는 게 사랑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랑은 그 사랑하는 대상과 하나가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는 것은 사랑 때문입니다. 수난과 부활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도 같이 같이 함께 합니다. 그리고 함께 부활하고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을 하는 사람의 의무이고 특권입니다. 권리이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단 한 분으로 만족하는 참으로 부자인, 부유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아쉬운 것도 많이 느껴지고 안타까운 것도 모든 것 다 이렇게 느껴지지만 나는 이미 예수님 단 한 분으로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나만이 느끼는 것이니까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그 사랑에 빠져들어갑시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
공지사항 알려드립니다. 방송에 관한 것입니다. 이제 성삼일 돌아오는 성목요일, 성금요일, 성토요일은 성삼일이에요. 전래 등급으로 최고 등급입니다. 부활대축일보다 큰 등급. 이날은 정말 휴가를 내서라도 이 교구장님과 함께하는 그런 방송미사. 그래서 저희 성삼일은 CMBS에서 방송하지 않습니다. 방송미사 하지 않고 평화방송 이제 각종 각 지역의 교구별로 아마 교구장님이 주례하시는 미사를 중계할 거예요. 그래서 다 거기 그 미사에 참석하기를. 예. 이거는 뭐 그래서 저희들은 예, 방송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이제 개인 여기서 미사 따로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방송 미사는 월, 화, 수 요일 날만 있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부활 대축 미사는 방송하고요. 예.
그래서 월화수만 방송하고 돌아오는 이제 성 금요일부터 자비주일을 준비하는 구일기도 들어갑니다. 오후 3시에 할 것입니다. 많이 홍보해 주시고 개별적으로 하는 것도 훌륭하지만 함께하는 건 더 훌륭합니다. 이 기도는 함께하는 게 더 큰 은총입니다. 그래서 성 금요일부터 오후 3시 생방송입니다. 함께 이렇게 구일기도 오후 3시에 자비주일 전날까지 이렇게 자비주일을 준비하는 구일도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벤트 하나 있습니다. 부활 대축일 다음 날 월요일, 그러니까 구일기도 자비를, 하느님 자비주일을 준비하는 구일기도 네 번째 날이죠. 이날 월요일입니다. 부활 대축일 다음 날 월요일 날, 물론 포스터 올립니다. 공지사항 올릴 것입니다. 월요일 날 저번하고 똑같이 부활, 이제 사순 특강이라 부활 특강이 있습니다. 부활 특강. 자비주일에 대해서, 하느님 자비에 대해서, 성녀 파우스티나에 대해서, 그래서 부활 특강을 하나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입니다. 부활 대축일 다음 월요일 저녁 7시 40분에 묵주기도 하고 8시 반에 강의 부활 특강 하겠습니다. 저번에 사순 특강 때 많이 홍보해 주시고 또 많이 호응해 주셔서 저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홍보해 주시고 더 기도해 주시고 해서 하느님의 자비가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또 세계에 퍼지도록 이렇게 함께 우리 봉헌하도록 합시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